고1 9월 모의고사 31번. Sometimes it is the simpler product that gives a business a competitive advantage. Sometimes, 때때로 그것은 요 it is that 강조 구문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요 it is와 that 사이에 있는 말이 관계절 속에 들어갈 수 있으면 강조용법이죠. 요 the simpler product는 주어로, give의 주어로 쓰였죠. 그러면 때때로 그것은 우리가 보통 it은 번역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it이라는 자리가 있으면 it의 느낌이 그대로 살아나겠죠. It is, 그것은 바로 더 간단한 제품입니다. 그게 뭐냐면 gives us a business. Give는 사형식 동사니까요. business가 간접 목적어고 a competitive advantage가 직접 목적어겠죠. 그러면 기업에게 더 경쟁력 있는 이점을 주는 것은 바로 더 간단한 제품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비교급이 쓰였으니까요. 간단한 제품과 간단하지 않은 제품 이렇게 비교 대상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Until recently, 최근까지 bicycles had to have many gears. 자전거들은 가져야만 했습니다. 무엇을요? 많은 기어를 가져야만 했습니다. 자, 많은 기어를 가지는 자전거와 가지지 않는 자전거, 이 두 개가 대립되는 관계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러니까 많은 기어를 가지고 있으면 복잡한 자전거, 기어가 많이 없으면 간단한 자전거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Often 15 or 12, 20. 자, 15개에서 20개 정도. 그죠? For them to be considered high-end. For them, 그것들이, 이 그것들은 뭐냐면 자전거들인데요. 많은 기어를 가지고 있는 자전거죠. 이 자전거들이, 이게 to부정사 의미상 주어고요. To be considered high-end. 원래 consider는 A, B, consider A, B, A를 B라고 간주하다. A is considered B 이렇게 쓰이죠. 요 B 자리에는 명사가 쓸 수도 있고 형용사가 쓸 수도 있습니다. 요 high-end는 형용사로 쓰였는데 그 자전거들이 무엇으로 간주되냐면 최고급으로 간주되기 위해서요. 요 to부정사가 쓰인 이유는 목적으로 쓰이기 위해서죠. 원래 is considered가 to be considered로 쓰였고 요 to부정사로 얘가 변형되면 얘도 마찬가지로 for them 이렇게 의미상 주어로 바뀌는 거죠. 얘가 문장의 주어 동사 자리에 들어가면 그냥 그대로 bicycles, the bicycles are considered high-end 이렇게 쓰일 텐데 지금 목적 자리가 가니까 for them to be considered high-end 이렇게 변형되었다 보면 되겠습니다. But fixed gear bikes, 하지만 fixed gear bikes라고 했으니까 역접이 왔죠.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요 자전거와 반대되는 개념이죠. 요 자전거와 반대되는 개념이고 fixed gear bikes는 다시 말해서 simpler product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그죠? simpler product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With minimal features, 그죠? 최소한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자전거들이에요. minimal이니까 당연히 요 minimal이라는 말이 요 앞에서 나왔던 아, 앞에서는 특별히 안 나왔네, 그죠? Simpler와 minimal이 같은 단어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, 그죠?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고정 기어 자전거들은 have become more popular, 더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. 요 더 인기를 얻게 되었다는 말들이 결국에 경쟁적인 advantage를 갖다 준다. 왜? 인기가 있으니까, 그죠? 이게 이제 연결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왜 그러냐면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buy them, 그 자전거들을 사는 사람들. 여기서 them은 minimal feature를 가지고 있는 고정 그 기어 자전거를 말하죠. 요거를 사는 사람들이 be happy. 보통 be happy 이렇게 하면 행복하다. 왜요? 사서 이렇게 감정의 원 이렇게 보죠. 감정 형용사, 감정의 원 이렇게 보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보면 예를 들어서 직을 해봅시다. 그 자전거들을 그러니까 더 고정된 고정 기어 자전거를 사는 사람들이 행복하다. 왜요? 훨씬 더 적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더 많은 돈을 줘서 기쁘다. 이거는 좀 논리적으로 안 맞죠. 왜냐하면 재료도 더 적게 들어갔고 더 특징도 없는데 돈은 더 많이 줘서 기분이 좋다. 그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어색하죠. 이럴 때는 be happy to 부정사 요 구조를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. Be happy to do 이렇게 하면 기꺼이 뭐뭐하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고정 기어 자전거를 사는 사람들은 기꺼이 지불합니다. 더 많은 돈을 지불합니다. 무엇에 대해서요? 훨씬 더 적은 것에 대해서요. 훨씬 더 간단한 또는 훨씬 덜 복잡한, 그죠? 또는 훨씬 더 적은 기어를 가지고 있는 자전거들에 대해서 더 많은 돈을 기꺼이 지불합니다. 이렇게 우리가 의역할 수 있겠죠. The overall profitability of these bikes is much higher than 전반적인 그 수익성이죠. 이러한 자전거들의 전반적인 수익성은 훨씬 더 큽니다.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much가 왔고요. 이러한 자전거들이라고 하는 것은 고정기어 자전거를 말하죠. 이런 자전거들이 훨씬 더 수익성이 크다. 뭐보다요? The more complex ones. 더 복잡한 자전거들보다요. 이 ones는 단순히 바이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ones로 쓰였죠. 자, 더 복잡한 자전거들보다 훨씬 더 수익성이 좋습니다. 왜냐하면 they do a single thing really well. 그 자전거들은 고정기어 자전거들은요, 단순한 것을 정말로 잘합니다. 뭐 없이요? Without the cost, 비용 없이요. 비용을 들이지 않고, 비용은 부정적인 어휘죠. 비용을 들이지 않는 거니까 장점이 되는 거예요. 추가된 복잡성의, 이 추가된 복잡성이라고 하는 것은 더 많은 기어에서 나오겠죠. 15단, 20단. 추가된 복잡성의 비용. 그러니까 이 비용의 내용이 뭐냐? 어떤 게 비용이냐? 추가된 복잡성. 이 복잡성 부정적이죠. 복잡하다. 이건 부정적인 느낌을 주죠.
그러니까 cost의 내용이 of 뒤에서 나왔다 이렇게 보면 돼요. 그래서 동격의 of로 볼 수 있고요. 추가된 복잡성이라는 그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정말로 잘한다는 거예요. Companies should be careful. 회사들은 주의해야만 합니다. 무엇에 대해서 주의하냐면 getting into a war, 싸우는 거예요. 전쟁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전쟁에 들어가는 거죠. 전쟁에 들어가는 거. 그러니까 전쟁하는 것에 대해서 조심해야 됩니다. Over 뭐 때문에 전쟁을 하냐면 adding more features, 더 많은 특징들을 추가하기 위해서요. 추가하는 것 때문에 전쟁을 하는 거죠. 누구와요? 그들의 경쟁자들과. 당연히 경쟁자들은 경쟁 회사를 말하겠죠. 왜 그럴까요? As this will increase. 이것이 증가시킬 것이기 때문에요. 비용을 증가시킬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. 주의해야 된다. 그리고 거의 확실히 줄일 것이기 때문에 뭐요? 수익성을요. 뭐 때문에요? Because of가 나왔다는 것은 뒤에 주어 동사가 오지 않는다는 얘기죠. 명사, 목적어 덩어리가 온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런 거는 because냐 because of냐 이런 선택 문제로 또 나올 수 있겠죠. Competitive pressure, 경쟁적인 압박이죠. 압박. 무엇에 대한 압박이냐면 가격에 대한 압박이죠. 가격에 대한 경쟁적 압박 때문에 수익성이 분명히 거의 확실히 줄어들 것이다. 그러니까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이 다른 경쟁자들과 추가의 어떤 특징, 어떤 몇 가지 특징들을 더 추가하기 위해서 전투를 벌이는 것은 특히 조심해야 된다. 수익성이 나빠진다. 그래서 간단한 것이 좋다. 이것이 이 글의 핵심이죠.